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아, 오늘도 이렇게 잎, 잎에서 서리는 그 성에 보이죠? 오늘도 여기 영하 아, 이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서리가 하얗게 왔습니다. 아, 된서리죠? 뻐덕뻐덕 얼었습니다. 이렇게. 예. 아, 오늘 드릴 말씀은 제가 어제는 아, 요 몇 포기 놔두고 어, 한 일곱 포기 정도 놔두고 나머지는 제가 어제는 이렇게 부직포를 그 덮어놓고 제가 귀가를 했습니다. 저녁에 이렇게 방금 벗겼는데요. 이렇게 이제 부직포를 덮은 곳은 보시다시피 잎이 보들보들합니다. 약간은 좀 그 경화된 맛은 있지만 그래도 어, 얼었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요거 살짝 요 못자리 부직포 요거 하나 가지고 아, 이렇게 온도를 커버할 수 있다는 거 참 대단합니다. 제가 지난해는 이제 그 한 겹 한 겹 날씨가 추워질 때마다 더 덮고 덮고 가지고 제가 최종적으로 네 겹을 덮어봤거든요. 네 겹을 덮어놓고 수시로 계속 제가 채취해서 먹었었습니다. 괜찮더라고요. 예, 그리고 일부는 이제 땅을 묻어 가지고 옛날식으로 이제 보관을 했고, 아, 이런 거는 막 알이 지금 이렇게 한 뼘이 더 됩니다. 지금 한 뼘하고도 이만큼 되니까 대단히 큰 배추입니다. 이런 건 한 칠 킬로그램 갑니다. 칠 킬로그램. 예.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이렇게 못자리 부직포, 아, 무시하지 말고, 아이 그거 뭐 되겠나 싶지만은 막상 해보시면 이게 의외로 이렇게, 어, 얼지 않고, 어, 부드럽습니다. 대신에 얘는 지금 뻐득뻐득합니다. 왜? 밤새 이슬을 맞고 이게 살짝 얼, 얼었거든요. 예, 그렇게 못자리 부직포는 뻐득뻐득한데 그래도 이런 그 못자리 부직포 한 개 가지고 금방 수확을 못 하시는 분들, 아, 이런 분들은 좀 활용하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최근에 자꾸 질문이 많이 들어와요. 이제 아, 김장은 자꾸 일정은 늦어지고 밭에 그냥 배추는 그냥 있고 걱정이 된다. 물론 이제 경남지방, 전남지방, 뭐 제주도 이런 데 걱정할 거 없겠죠. 어, 뭐 포항이나 울산 이런 쪽 걱정할 게 없는데 여기 이제 영하 한 사 도까지 버티거든요. 이렇게 묶어주면 사 도까지 끄떡없습니다. 이렇게 묶어주면. 그러니까 금방 수확 안 하신 분들은 묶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우리는 십이월 초에 이제 천상 온 가족이 모여서 김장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부직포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못자리 부직포는 아, 이제 흔히 이제 뭐 다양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는데, 기본적인 그 용도는 봄에 벼 육묘할 때 쓰는 못자리 부직포입니다. 아, 폭은 일 점 사 미터, 일 점 칠 미터, 일 점 팔 미터 있는데, 구입하실 때 이왕이면 일 점 팔 미터 조금 넓은 걸 구입하셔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쓰면 좋다. 좁은 것은 용도가 좀 떨어지니까, 아, 다양한 용도로 쓸 때는 이왕이면 그 폭을 일 점 팔 미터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이 미터는 백 미터입니다. 길이는 백 미터, 폭은 일 점 팔 미터. 요거 구입하시면 농협, 어, 농자재 판매하는 뭐 영농지원센터나 아니면 경제사업소 이런 데 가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구입하셔 가지고 사용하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확실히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건 이제 늦게 제가 이식한 건데요. 이렇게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멀쩡하잖아요. 그런데 참고로 비교할 수 있도록 옆에 여기 좀 여기 부직포 덮은 곳이고요. 부직포 안 덮은 곳 잠시 좀 비교해 보면요. 제가 역시나 또 이식한 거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만큼 차이가 나는가. 아, 물론 그 이렇게 보시면 얼었거든요. 뻐득뻐득 하잖아요. 이렇게요. 얼었습니다. 예, 예, 얼었다 녹았다는 과정에서 뭐 맛은 당도는 증가될지 몰라도 아무래도 좀 허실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 요거 뭐 한 장 요거 뭐 별거 있겠나 싶어도 이게 아 진짜 이 옷 한 개만 더 입어도, 더 입어도 확실히 따뜻하듯이, 우리가 산에 가서 등산할 때, 산정에 올라갔을 때 정상 가면 바람막이 하나 좀 준비하면 훨씬 따뜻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야외 산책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얇은 바람막이 한 개도 훨씬 체온을 따뜻하게 보온하듯이, 이렇게 그 배추 관리할 때 요 못자리 부직포 얇은 거라고 무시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사이즈는 뭐 사십 그램짜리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그냥 농협 파는 거 한 가지 그냥 구입하셔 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여기도 보시면 제가 어제 한 장 더 덮으려고 하다가 여기까지만 덮었는데요. 아직은 뭐 거기 덜 추우니까 이제 이번 주말에 이제 한 육 도 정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저는 금요일 날 수확을 할 생각입니다. 이제 수확을 해서 이렇게 제가, 제가 작업장 안에 넣어놨다가 이번 주말쯤 아마 김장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주말에, 어, 친구도 이제 동네 불알 친구도 와서 이제 가져간다고 하니까 이번 그 목요일 날 저녁에는 제가 퇴근하고 다 수확을 해서 이제, 어, 저 작업장에 넣어놓고요. 요 일부는 여기다가 옛날식으로, 어, 제가 땅을 파서 이제, 어, 뿌리를 자르고 배추 포기를 뒤집어서 거꾸로, 거꾸로 해서 제가 한 열 포기나 한 열다섯 포기 정도만, 아, 보관할 생각입니다. 지난해 그렇게 하니까요, 옛날식으로 하니까 제가 이월 십사일 날 보니까요 멀쩡했습니다. 예, 이월 십사일 영상, 마지막 영상을 제가 이월 십사일 올린 게 있더라고요. 저도 다 기억을 못하니까 어제 다시 영상을 검색을 해봤는데, 어, 제가 지난해 올린, 어, 금년도 이월 달에, 어, 제가 이월 십사일 올린 영상 보니까 멀쩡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일부는 제가 그 김장하고 일부는 친구 주고 일부는 작년, 어, 작년에 했는 것 중에서 땅에 묻는 게 가장 깨끗하게 가장 신선도 있게 보관이 되더라. 그래서, 어, 금년도에는 이제 부직포 덮는 방법 이런 건 안 하고 한 가지만 땅에 묻는 방법으로 제가 보관할 생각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아마 조만간에 제가, 어, 그 보관한 영상 한번 보여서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어, 먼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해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침에 잠시 다른 볼일 때문에 나와가지고 요 부직포, 어, 한 장의 효과, 아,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 비교했습니다. 부직포 덮은 것은 보시다시피 잎이 멀쩡하다, 멀쩡하다. 오늘 영하 이 도입니다. 참고로 이렇게 부직포 안 덮은 것은 얼었습니다. 대신 요거는 좀 회복이 됩니다. 이 정도 날씨는 이 도 정도는. 네, 좋은 날 되십시오.